네, 반갑습니다. 오늘 저는 그 부천시 소사동 78번지 가로주택 정비사업 조합 사무실에 왔습니다. 저 앞에 계신 분은 조합의 강사홍 이사님이신데 오늘 그 부천시에 대해서 부천시가 지금 소사본동 일대를 관리 대상 지역, 소규모 주택정비 관리 대상 지역으로 포함시켜서 재개발을 하려는 방침에 대해서 나름 반대 입장을 지금 주장하고 있는데 입장 한번 듣겠습니다. 지금 부천시에서 소사본동 이쪽을 좀 용역 그 소규모 주택 정비 관리계획 용역 수립 대상 지역에 포함된 걸 알고 계시죠?
네.
어떤 입장은 어떻습니까?
반대입니다.
이유를 한번 말씀해 주시죠.
LH에서 일원화해서 일괄 개발을 하게 되면 아파트 값도 민간 아파트에 비해서 싸게 치게 되고요.
네.
또 시간이 한 4배 이상 더 걸리고 또 부실하게 최근 언론 보도도 많듯이 부실하게 지어져서 문제가 되고 또 LH하고 민간 업체 간의 부조리도 많은 사건도 지금 터졌습니다. 그러한 여러 가지 이유를 해갖고 반대합니다.
네. 지금 사실 뭐 이걸저걸 떠나가지고 우리 조합은 지금 이미 2021년도에 11월 달에 조합 인가가 됐죠. 설립 인가.
네.
근데 지금 그 2년이 지나고 있는데 이 정도면 저기 지금 사업을 원만히 추진할 수 있게끔 협조를 오히려 부천시 해야 되는데 지금 어떻게 보면 이제 발목 잡기식이 지금 되고 있어요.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또 입장이 좀 있습니까?
예. 주민들도 주민들이지만 어떤 진행이 하도 안 되니까 조합원들이 컴플레인도 많고 그런 입장들을 일일이 전달도 못하고 진행은 안 되고 그래서 고충이 많습니다, 조합에서.
네. 뭐 향후 지금 계획은 지금 뭐 집회 시까지도 좀 계획하고 있는 걸 알고 있는데 부천시에 직접 항의 집회를 하실 게 있어요?
네. 네. 다음 주부터 할 예정입니다.
다음 주부터.
네.
부천시 항의 집회의 성격은 우리 조합은 빨리 좀 사업을 추진할 수 있게끔 부천시가 협조를 해야지 왜 이렇게 발목 잡기를 하냐 뭐 이런 식의 시위가 될 것 같아요. 그죠?
네, 맞습니다.
네. 자, 지금까지 부천시 소사동 78번지 가로주택 정비 사업의 강사홍 우리 이사님 찾아뵙고 입장 한번 들어봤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